현재 카톡 업데이트로 유저들의 불만이 큽니다. 계정을 탈퇴한다거나 메신저를 옮긴다는 등 사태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죠. 대다수가 구버전으로 롤백을 원하지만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우선 기술 문제입니다. 메신저는 보안과 서버 호환성이 핵심인데요. 그런데 신버전과 구버전을 동시에 운영하면 그렇게 되면 보안에 문제가 생기고 유지보수 비용도 급격하게 늘어나죠. 그럼 구버전만 쓰면 되지 않냐 하는데 이것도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미 신버전 기준으로 서버 구조와 데이터 체계가 바뀌었기 때문이죠. 다음은 계약 문제인데요. 카톡은 이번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여러 광고주와 광고 계약을 했을 겁니다. 특히 프로필 피드에 나오는 광고와 숏폼 피드 광고가 대표적이죠. 새로 선보이는 기능인 만큼 수많은 광고가 계약됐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약이 진행 중일 텐데 이걸 구버전으로 되돌린다? 그럼 이 광고들은 갈 곳을 잃겠죠. 여기에 노출한다는 조건으로 계약했을 텐데 롤백하면서 노출 위치를 바꾼다거나 계약을 취소한다면 위약금이 엄청날 겁니다. 비용도 문제지만 신뢰도 떨어져서 아무리 카톡이라도 감당이 안 되겠죠. 사실상 카톡이 롤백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이 모든 걸 되돌린다면 손실이 막대하겠죠. 오히려 유저가 설정해서 기능을 끄게 하거나 UI 개선으로 대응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실제로 여러 플랫폼들이 대규모 업데이트 후 유저들 반발이 있으면 부분 수정은 했어도 전체 롤백 사례는 찾아보기 힘들죠. 따라서 카톡은 사용자 맞춤 설정으로 유저들의 불만을 달랠 가능성이 더 큽니다. 실제로 영상을 올리기 직전 기사가 떴는데요. 친구 숏폼 탭을 개선한다. 결국 롤백이 아닌 개선을 택한 거죠.